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예요. 네, 이 시간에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소리까지 잠겼는데요. 제가 이 나이, 이 나이에 무슨 영어 공부냐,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실 테고, 저도 사실 좀 그런 마음도 있지만, 또 한때 해외 취업을 했었고, 이십 대에는 과테말라에서 일을 했고, 삼십 대에는 또 중국에서 또 잠깐 일을 했고, 또 지금 사십 대에 또 저한테 어떤 인생이 펼쳐질지 모르잖아요. 영어권 국가에서 일을 한다든지. 네, 충분히 저는 제가 나이가 많지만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많이 까먹었지만 다시 영어 공부 해보려고 하는데 저를 도와줄 어플이 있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아니 대학 때까지 영어를 굉장히 싫어라 했습니다. 굉장히 싫어하고 영어 쓰는 사람도 싫어했어요. 네, 그래서 영어를 피해서 스페인어를 전공을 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영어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삼십 대에 독학을 해서 어느 정도 회화 정도 수준까지는 올렸어요. 근데 그게 또 그조차도 또 사용을 하지 않고 또 오랜 시간 지나다 보니까 많이 까먹은 것 같아서 네, 다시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영어에서 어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휘 공부 해볼 건데 말해보카라는 어플이 있어요. 유튜브에서 이 말해보카에 대해서 많이 봤는데 오늘 제가 직접 사용해보게 됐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실력이 들통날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말해보카 설치 이 오늘의 학습 회사 업무상 필요 안녕
Hi.
Hi. 다음 내가 너한테 돈 좀 줄 수 있어. I can give you some money.
I can give you some money.
서둘러, 우리 늦었어. Hurry up! We are late.
Hurry up, we're late.
영어 실력이 상당하시네요. 혹시 기본 음성이 너무 느리지 않나요? 기본 음성을 실전 속도로 변경해 드릴까요? 아, 아, 이거 아니요 해야 되나? 네 했다가 못 들으면 어떡하지? 일단 네 해보자.
Hurry up, we're late.
나 방금 새 신발 한 켤레 샀어. I just bought a new couple of shoes. Couple. A couple of는 두 개의란 뜻이지 한 켤레라는 뜻이 아니다. 한, 한 켤레는 뭐지? 한 쌍. 뭐지?
힌트. A pair. Pair.
I just bought a new pair of shoes.
I just bought a new pair of shoes. 아이고 참, 네, 두 개나 틀렸어요. 가는 길에 맥도날드 근처에 내려줄래요? At McDonald's on the way. Drop? Drop? 어, 맞았어.
Can you drop me at McDonald's on the way?
어우, 야, 이거 참 틀릴 뻔했어. 무슨 일이 있어도 빨간 버튼은 절대 누르지 마. Push. Push도 정답인데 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요. 맞춰보시겠어요? 아니, push가 정답이면 맞다고 해줘 안 돼? 아니, push도 아니고 put도 아니고 뭐라는 거야?
Press.
아, press. 압박하다 누르. Press. 아, 세 개 틀렸어. Press.
Whatever happens, don't ever press the red button.
Whatever happens, don't ever press the red button. 자, 사람들이 더 들어올 공간이 부족한 것 같아. I don't think there's enough uh, space for another person. Space. Space도 정답인데 또 다르게 표현하래. 어쩌라고. <laughs> 정답이면 그냥 정답 맞다고 좀 해줘. 진짜. 힌트. Room. Room. 아.
I don't think there's enough room for another person.
I don't think there's enough room for another person. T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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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발음을 도저히 못 읽어요. 이럴 때는 키보드를 눌러서 tip.
I'm giving you a life tip, son.
I'm giving you a life tips and 팁을 너무 길게 발음했구나. 자, 뭐 이렇게 해서 오, 첫 번째 학습 완료. 여섯 개나 틀렸어요. 학습 기록 바탕으로 영어 능력 측정 중입니다. 거의 다 되었습니다. 측정 완료. 당신이 현재 알고 있는 어휘는 약 삼천오백사십일 개. 당신의 어휘 이해도는 팔십이 점 팔칠. 오, 당신의 어휘력은 대한민국 상위 십구 점 삼일. 내가 이렇게 높아? Oh my god. 재밌네 이거. 아직도 영어가 멀게 느껴지는 당신. 단어장 책도 사보고 강의도 들어봤지만 영어 실력은 제자리 같죠? 그렇진 않지만 실제로 자주 쓰이는 어휘들부터 알려드리는 말해보카와 함께 해보세요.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영어 기본기를 탄탄해질 겁니다. 이거 괜찮네. 십구 점 삼일 퍼센트니까 말해보카로 뭐 꾸준히 한다면 뭐 상위 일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학교 다닐 때 굉장히 영어를 싫어했던 사람이고 영어 울렁증도 심하고 도저히 어떻게 해도 발음이 되지 않았지만 제가 삼십 대에 열심히 밤새서 계속 노력을 하니까 이제 조금 좋아지더라고요. 뭐 저 이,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네. 음. 학습, 아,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리뷰, 리뷰는 다음에 할게요. 네, 바쁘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어, 멤버십 관리로 들어가나요? 쿠폰을 등록을 할 거예요. 제가 받은 쿠폰이 있거든요. 이걸 넣어서 일주일 동안 더 사용을 해보고 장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일주일 동안 말해보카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네, 영어 단어는 시험, 회화, 비즈니스 영어 가리지 않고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단어 공부를 굉장히 힘들어하고 또 하기도 싫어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학원을 다닌다거나 내가 단어를 계속 혼자서 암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어떤 걸 기억하고 어떤 걸 또 까먹었는지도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뭐 단어 백 개를 외웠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테스트를 해봐야지 또 내가 뭘 까먹고 뭘 알고 있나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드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무식하게 그렇게 단어 공부를 했었는데 제가 말해보카를 사용해보면서 굉장히 좋은 부분이 내가 틀린 어휘를 음, 그날 팔 분 뒤, 뭐 십일 분 뒤, 뭐 몇 분 뒤 이렇게 해서 다시 복습을 시켜줍니다. 네, 그래서 제가 빠르게 답이 나올 때까지 그날, 어, 반복을 해주고 당연히 하루 뒤에 또 제가 까먹었을 거잖아요. 또 해주고, 어, 그렇게 해서 또 어느 정도 기억을 했다. 삼 일 뒤, 육 일 뒤, 팔 일 뒤 이런 식으로 내가 몰랐던 단어들을 계속 반복을 해주고요. 그리고 내가, 어, 테스트를 했는데 곧장 답이 나왔던 거, 이런 것들은 굳이 또 반복하지 않아도 내가 충분히 알고 있는, 숙지하고 있는 그런 단어라고 인식이 될 때는 뭐 보통 뭐 칠 개월, 십 개월, 뭐 일 년 뒤, 이 년 뒤에 반복된다고 나와요. 그럼 그런 단어는 굳이 반복하지 않아도 제가 다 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 단어별로 자동으로 체크가 되면서 내가, 어, 또 까먹을 때쯤 툭툭 던져주니까 아, 이거 제대로 영어 공부, 단어 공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거, 저희들이 단어 공부할 때 저희 시대는 그렇게 했잖아요. 막 깜지 쓰고 막 새카맣게 막 무식하게 팔 아프게 공부를 했었고, 또 그 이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어 뜻, 영어, 뭐 스펠링, 혹은 영어를 봤을 때 한국어로 볼 수 있나 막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암기를 했었는데, 말해보카는 문장 속에서 그 단어를 공부해요. 문장하고 함께 공부를 하니까 시기적절하게 같이 어, 전체적인 영어 레벨 스킬도 올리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뉘앙스의 문제가 있어요. 물론 이 단어, 이 뜻, 이게 있지만 그 어떤 뉘앙스에 따라서 더 달라지는 것들도 함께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런 것들도 좋았고, 발음이 비슷한 애들, 뜻은 다른데 발음이 비슷해서 혼동이 많이 왔던 애들도 따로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학원이나 인강처럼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짬날 때마다 대중교통을 탈 때 회사나 카페에서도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고요. 저도 출퇴근하면서 운동하면서도 함께 공부를 했었거든요. 먹으면서도 단어 공부하고 그런 점들이 너무 좋았어요. 일 년 구독료 구만 팔천 원, 하루에 이백육십구 원. 정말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내가 내 실력을 정말 확실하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중학생 조카 그리고 저희 딸, 저도 함께 앞으로 좀 꾸준히 한 일 년 정도는 꾸준히 어휘력 상승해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꾸준히 한다면 분명히 실력 향상은 됩니다. 여러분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영어가 꼭 필요하다, 고민이 된다, 시험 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네, 구독해서 매일매일 해보세요. 양도 조절할 수 있어요. 저는 일주일 동안 백 단어씩 하루에 공부를 처음에는 뭐 이십 단어, 삼십 단어, 오십 단어 이 정도 하다가 나중에는 하루에 백 단어씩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제가 다시 제 단 어휘 수준이 얼마인가를 이렇게 했더니 상위 처음에 시작할 때 십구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laughs> 네, 더 레벨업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 물론 바쁘지만 또 운동하면서 출퇴근하면서 해볼 생각입니다. 도전해보시기 바라고요. 또 저희는 몸 건강 그리고 정신 건강까지 레벨업 해서 또 하루씩 젊어지자고요.